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본문이 좀 길지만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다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교절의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유월절 음식 잡수실 것을 우리가 어디서 준비하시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성 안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왔으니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네 집에서 지키겠다 하시더라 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께서 시키신 대로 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였더라. 저물 때에 예수께서 열두 제자와 함께 앉으셨더니 그들이 먹을 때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하시니 그들이 몹시 근심하여 각각 여짜오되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그가 나를 팔리라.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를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이십오 절 말씀까지를 읽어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고난주간의 목요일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월절 식사를 하시는데 이날은 무교절로 진행되는 그러한 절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두 주간을 지키는데 그 유월절 기간 중에서 무교절이 한 주간 있게 됩니다. 이 말씀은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사이에 있는 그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는 모습, 제정하시는 모습에서 우리가 이제 유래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데 왜 무교절을 뭐 무교절이라고 그러는가? 그때는 무교병을 먹습니다. 무교병은 떡인데 빵의 일종인데 예, 누룩을 넣지 않은 그러한 빵을 무교병이라고 말합니다. 보통 유교병을 먹습니다. 누룩을 넣어서 부풀게 해가지고 빵을 만들어 먹는데 이때는 그렇게 먹지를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너무 급해가지고 빵을 부풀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나왔다는 이제 말씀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이 누룩을 넣는다는 것은 뭔가를 가미하는 것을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누룩을 뺀다. 이 얘기는 우리들에게 있는 여러 가, 여러 가지 이제 죄악된 것들을 다 빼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을 잡고 나물과 함께 무교병을 지키게 됩니다. 이때 나물은 쓴, 쓴, 쓴 나물을 먹습니다. 아마 이게 그 카르세트라고 불리는 그러한 이제, 아, 아, 야채인데, 그리고 소금물, 쓴물, 과자, 또 포도주 이런 것이, 어, 그것을 함께 먹습니다. 시간도 좀 깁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 유월절 식사를 준비시키는 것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으로. 그래서 오늘 그 말씀 가운데 두 가지 사건이 하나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지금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지고 있는데 무교절의 첫날인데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디 가서 이 유월절 우리 식사를 하면 좋겠습니까? 이렇게 하니까는 누군지는 모르지만은 성 안에 가면 아무에게 가서 이르되 선생님 말씀이 내 때가 가까이 되었다. 그러면 그리고 내 집에서 유월절을 지키겠다. 누군지는 모릅니다. 자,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일은 언제든지 하나님의 신비 가운데 예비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걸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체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하시면서 하나님의 준비, 하나님의 채우심, 이거를 경험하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주 중요한 체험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이 있다. 역시 숨어있는 헌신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대고 이름내고 자랑하고 조금 봉사하면서, 예? 자기 주장하고 이러는 것보다 그, 그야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아무 알려지지도 않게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태양이 비추면 온 세상이 환하죠. 그런데 해가 지면 어둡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 하늘에 있는 별들입니다. 수많은 별들. 예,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삶 속에서, 믿음의 역사 속에서 놀라운 놀라운 아름다운 일들을 일으키는 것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봉사하고 섬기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유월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 이렇게 상에 둘러앉게 되었습니다. 유월절을 지키게 되었는데 제자들과 함께 앉았는데, 예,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너희 먹을 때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 한 사람이 나를 팔리라. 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제자들이 근심이 됐습니다. 그래서 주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아마 예수님께서 떡그릇에 손을 넣는 것 같은데 그때 그 거기에 넣는 자가 나를 파는 자라. 그러면 이게 누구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잘 몰랐습니다. 아마 지금처럼 불이 밝질 않고, 아, 그래서, 그래서 또 유월절 식사를 시작할 때는 좀 어둠 속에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잘 못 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가 나를 팔리라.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가지만은 이 사람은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파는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께 뭐라고 말했습니까? 선생님, 랍비여, 저는 아니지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말하였도다. 그런데도 잘 몰랐습니다. 자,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제자 중에 주님을 배반합니다. 열심히 있는 자 중에 주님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지금 그릇에 손을 함께 넣는 자가, 이거 우리말로 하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솥에 밥을 먹은 사람이, 제가 지금 사람이라고 얘기했습니다만 한 솥에 밥을 먹은 놈이 배반했다. 아, 그럴 수가. 한 솥에 밥을 먹었는데 삼, 삼 년이나 먹었는데 삼 년이나 동고동락했는데 배반했다. 나를 팔았다. 뻔뻔스럽게. 그러면서도 나는 아니지요. 여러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되겠습니까? 뭐라고 가룟 유다를 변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도 너무 마음이 아파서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하였다. 이렇게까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께 대한 이름 없는 헌신도 있지만 또 주님께 대한 이러한 가슴 아픈 배신도 우리들의 믿음의 생활 속에서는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명의 헌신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주님을 파는, 믿음을 파는, 은혜를 파는 배신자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함께 신앙생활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했던, 함께 했던 사람들이 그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배신을 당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아니, 그럴 수가 있나? 아니, 내가 어떻게 해줬는데? 그래서 배신은 더 마음이 아프고 쓰라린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얼마나 쓰라리셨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깊이 생각합시다. 여러분, 우리는 이름 없는 무명의 헌신자로 삽시다. 주님의 일을 위하여 예비해 주는 자로 삽시다. 쓰임받는 자로 삽시다. 행여나 함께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무언가 배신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도록 자신을 살피면서 신앙생활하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